자, 덕산네오룩스는 보시면은 이 하방 추세가 지속되는 모습이지만 단기적으로 만드는 이 가격 구간을 돌파하면서 어, 추세 상단을 같이 돌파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현재 따라 들어가는 건 리스크가 있고, 지지받아야 될 구간을 확인해 봤을 때 한 삼만 이천구백 원, 팔백 원 정도로 볼 수 있고, 저항으로 작용할 구간은 한 삼만 칠천삼백 원 그리고 한 사만 육백 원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매수, 매도 맥점은 어느 정도 확인이 되시겠죠? 자, 따라서 이 종목은 큰 관점상에서는 조금 애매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지만 단기권 내에서 저점을 낮추지 않고 가격 구간을 돌파하려는 상황인 만큼 포지션별 시나리오를 체크해 봤을 때 이 가격 구간까지 올 때 매수하는 가격적인 메리트, 그리고 추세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해주는 파동이 나오고 나서 접근하는 기회비용 살리는 매매, 이 시나리오들은 어, 자신과 맞는 포지션대로 잡아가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하방 추세를 그려가는 종목들에서 돌파가 나오잖아요. 이게 이렇게 계속 가는 거는 솔직히 몇 개 안 돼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도 없고, 뭐 코스피 우량주나 이런 데서나 좀 나오는 V자 반등인 거고, 어, 좀 그렇지 않은 종목들은 항상 기간 수렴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염두해야 되기 때문에 음, 나오고 나면은 기간 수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파가 나오는 이런 상황에서 다시 보여드리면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의미 있는 구간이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홀딩 포지션을 유지할 게 아니라 이 다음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들, 이런 언덕들, 이런 데서는 매도를 하는 습관이 좋다. 이거를 말씀드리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고, 근데 이것도 각도에 따라서는 조금씩 달라요. 각도가 좀 세냐, 좀 완만하게 어, 하방 수렴을 그리면서 돌파가 나왔냐, 이런 거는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니까 추후에 나오는 음, 상황들에서 또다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룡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가격 조정이 나오고 기간 조정 과정에서 방향을 아래로 잡으면서 고를 한번 팠죠. 그리고 거래량 동반하면서 매집봉을 띄우고 이 매물의 하단가까지 어, 소화를 한 모습이고, 현재 다시 상승 방향성을 잡아가려는 어, 모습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직전 매물 상단 부분까지는 소화 흔적이 없기 때문에 어, 삼천칠백육십 원 구간 이 영역에서는 저항받을 수 있으니 일부 매도한다는 관점 잡으시면 되고, 매수 맥점은 제가 봤을 때 한 현재가부터 어, 이 정도 열어둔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손절 라인은 한 삼천이백 원 정도로 보시고, 어, 조금씩 모아가는 관점 잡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탈이 나오잖아요. 이탈이 나오면은 기간 수렴이 또 나오면서 이렇게 쌍바닥 찍으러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어, 현 상황에서는 소액으로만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고, 이 기간이 더 투자가 되기 때문에 어, 기회비용을 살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올라오면 어, 그때 상황 보고 다시 접근하면 되니까 일단은 말씀드렸던 내용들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승알앤에이는 어제 분석한 종목이죠. 자, 화승알앤에이 한번 보면은 전반적인 추세 봤을 때, 어, 아직 하락 박스에서 벗어나지 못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지만 단기적인 이 저점 라인들을 높이면서 현재 상대적인 저가 가격 구간에서 지속적인 매집봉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격 라인은 사천이백 원, 삼백 원 구간으로 보이고, 현재 그 가격 구간을 몸통으로 잡아주기 전까지는 이 저점을 높이는 추세 안에서 하단가 매수 포인트가 가장 이상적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큰 하락 박스의 돌파가 나오고 나서 안착하는 이런 포인트에서도 눌림 타점이 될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종목 특성상 계속해서 주가를 빼는데 이 직전 매물까지 본전을 주는 하락 매집봉들이 나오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나중에 이런 종목들이 추후 주가를 끌어올릴 때 보다 수월할 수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절 라인은 제가 봤을 때 삼천삼백구십 원 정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어, 리스크 최소한 맥점을 잡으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점을 안 주고 바로 당일 튀고 금일 역시 거래량 동반하면서 어, 장대 양봉이 나오며 현재 큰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끌어올린 상황인 만큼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올 텐데, 어, 우선 금일 종가 형성이 몸통으로 이 추세를 확실하게 잡아주는 연출이 나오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 있고, 어, 조정 과정에서 변곡이 생기는 위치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큰 추세의 전환이 나오냐 나오지 않느냐에 중점을 두고, 어, 추후 나오는 상황에 따른 타점은 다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사천삼백오십 원 구간부터 기술적 타점은 될 수 있으니까, 어, 이 정도로만 체크하고 다시 나오는 상황은 영상 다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팔월 십칠일경 분석 영상 올렸으니까 전반적인 흐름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직 하락 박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흐름이지만 어, 현재 주가가 이 저점을 높이면서 어, 저점 추세 타고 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자, 일단 상단 추세의 돌파 유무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으며 삼천칠백이십 원 정도 라인이 어, 저항받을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저점을 타고 가는 눌림 구간에서 타점을 잡고 말씀드린 가격에서 분할 매도하는 방법이 있고, 어, 강한 거래량으로 명확하게 추세를 돌파해주는 흐름을 먼저 파악하시고 관심을 가져도 되니까 어, 나올 수 있는 상황들 체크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고, 이탈 시에는 저점을 깨는 흐름이 나왔을 때 추가적인 하락폭을 크게 열어둬야 하기 때문에 가격 구간을 반드시 한 삼천백육십 원 정도는 손절 라인 잡으면서 종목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당시 내려가던 이 하방 추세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렸는데 다음날 바로 나왔죠. 자, 그러면서 현재 추세가 전환되고 추세가 전환된 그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때 단기적인 포지션 상에서는 어, 현재가도 타점이 될 수 있고 변곡 잡혔던 한 사천 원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보시면서 모아가는 관점 잡으시면 되는데, 변곡 이탈 시에는 짧게 자르거나 혹은 홀딩하는 포지션을 유지한다고 하시면 추세가 전환되던 이 캔들 거래량 동반된 장대 양봉의 시가 한 삼천사백 원 여기까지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포인트로 둬야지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니까 어, 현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방향성 체크하면서 본인만의 매매 스타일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일기연은 칠월 육일 분석 영상 올려드렸죠. 당시에 만 이천 원 정도 깨지지 않는 선에서 일 차 맥점, 그리고 당시에 이격이 좀 떠 있었기 때문에 리스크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래서 만 칠백 원 이탈 전까지 이 차 맥점, 이렇게 분할 매수 구간 언급드렸는데, 자, 요즘 바닥권에서 추세 돌파 나오는 종목들이 많네요. 자, 동일기연 얘도 마찬가지인데 어때요? 전환되는 흐름이 딱 보이시죠? 자, 일단 현 상황에서는 타점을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종가 형성에 따라서 파동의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맥점이 항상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단기 스윙 관점상 만 이천 원 부근 손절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 뭐 이탈하지 않는 이상 분할 매수 영역으로 잡아가시면은 다음 파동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금일 캔들 저가 만 칠백 원 구간을 손절가로 보시면 되는데 현 주가 위치가 손절가까지 이격 차이가 크죠. 그렇기 때문에 맥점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고 비중 또한 뭐 일 대 이 뭐 이런 느낌으로 비중 조절하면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현재 파동이 하나 더 나오고 나서 그 파동에 조정이 나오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상황에서 주가 흐름 봤을 때 타이트하게 보면은 만 삼천 원 정도가 손절 라인인데 사실 뭐 여기서 조금 더 빠지더라도 모아가는 관점으로 접근하면 어, 충분히 다음 파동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기간 수렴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시간 투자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도 매수 영역으로 보이고 어, 손절 라인은 짧고 먹을 구간은 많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익절 포인트를 한번 봤을 때 만 사천구백 원, 만 오천 원 정도부터 분할 매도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쿠쿠홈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어, 내려가던 추세에서 어, 누군가 힘을 쓰면서 방향성을 바꾼 모습이죠. 따라서 거래량 동반되며 추세 상단을 뚫어준 이 캔들이 중요한 봉이라고 볼 수 있고 어, 손절 라인 이만 구천사백 원 정도 이탈하지 않으면은 관심을 가질 수 있겠다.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전일 캔들의 조정이 나오는 모습인데 어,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보이고 손절 라인 부분까지 크게 열어두고 모아간다는 관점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크게 보면 그냥 이런 박스 흐름이에요. 현재 박스 하단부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 어, 크게 리스크가 따르는 자리는 아니다. 단 이런 구간까지 보고 접근하는 거는 뭐 장기 포지션으로 접근해야 되고 한 일, 이 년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게 파동이에요, 다 하나에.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잔파동을 다 버티셔야 되니까 어, 현재 크게 봤을 때는 저가의 메리트가 있는 어, 가격 구간으로 될 수는 있으나 어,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짧은 단기 매매 위주를 선호한다 하시면은 어, 짧은 파동만 먹고 나오셔야 되니까 어, 매도할 수 있는 저항 라인으로 적용하는 구간들 체크하셔가지고 어, 종목 보시면서 대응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